우리 정글이 멀미새. 아, 덜미새구나. 아, 씨발, 쉬바나? 쉬바나는 그냥 막판으로 한 거 같고. 십일 일전? 나랑 비슷한데? 아,
그럼 다시 수련에 정진하겠소.
쉬바나 좀 하지 마! 씨발, 뭔 쉬바나야. 아, 난 쉬바나가 가장 싫어, 씨발, 정글 중에.
자초한 일이다.
아, 이거 안전하게 집 가겠지. 갈려 했는데! 아, 야. 아니, 뭔, 이 타이밍에 럭스가 오는데 이 대 일이 이렇게 밀리냐? 봐봐. 아, 씨발, 개반해. 이 대 칠인데? 스코어? 어떡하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돼.
앞으로는 조심하라고.
이게 안 죽었어?
어?
아이씨, 뭐야, 피해 왜 이렇게 빨라.
갈고리도 외로운 늑대의 침묵은 누구보다도 잘 알지.
야야, 조심, 조심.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작별 인사라.
제라스야, 뭐, W나 뭐, 슬로우. 아니, W부터 써야지. 와, 아니, 이걸 Q 장전하고 가네. Q 장전하면 이속 개 느려지는데? 와, 너 좀 에바다. 심지어 선도 못 맞췄어.
규칙을 어기다니 살짝 피해간 것뿐이라고.
진짜 왜 이렇게 못해? 아, 그냥 꺼져, 씨발. 아, 꺼져, 병신아, 좀! 너 개 못하잖아! 필요 없어, 이씨. 아이씨, 내 점화만 날렸네.
하, 멋진 갈고리도 많잖아.
아니, 야. 너네 bottom 얼마나 털리길래 럭스가 이렇게 대놓고 오는데 넌 상... 야! 뭐해!
친애하는 친구들에게 그만 좀 죽어. 사랑을 담아 아크샤니.
어우, 큰일 날 뻔했다잉.
강 이기겠네. 스킬도 다 빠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왜 왔는지 알잖아.
그냥 죽어 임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좀 빡셀 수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
야, 진짜 좋았어. 아, 그거야. 너 잘하는구나. 이걸 빼고 맞은다고? 팀 때문에 말렸던 거니? 야, 뽀록이야?
죄를 지어놓고 목숨이 아깝다는 게 말이 되나?
오케이. 야, 이건 진짜 성장계도 올랐다. 역전각 나왔는데? 큰 애들 다 잘라주고. 야, 그거 진짜 좋았어. 내가 정글 칭찬을 안 하는 사람인데
죽음? 그까짓 게 뭐라고? 하! 구경이나 해. 동해 번쩍 바로 이 아크션.
이거 미는 건 좀 위험하니까 그거 가도 되겠네.
제압되었습니다.
Good! 야, 좋다. 야, 야, 흐름 넘어왔어.
이 망토 안에 속임수가 잔뜩 있다고.
더블 킬.
이걸 들어온다? 이거는 뭐 뒤에 뭐가 있다 생각할 수밖에 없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사람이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렌가 정도 있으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렌가도 없는데? 뭐야 이 새끼.
절대 못 찾을걸?
나 혼자 잡아. 오지마. 아, 니 오면, 아 진짜 니 오면 위험하게 잡아야 돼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존나 쓸모없어 씨발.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이제 좀 어때?
나 줘라.
넌 이제 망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까불었다 야.
그래, 이제 비겼다고 해주지.
아 이거 가야돼.
난 날
제발. 아니 근데 씨발년 진짜.
못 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얘한테 써봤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장막이 없었나?
아, 좋아, 어디 가보실까?
그 아 근데 하필 사용이 화공이냐? 절대 주면 안 되는데 화공은.
바람을 마주하고 전진하는 게 중요해. 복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잡았다.
자, 이정현을 위하여
아 진짜 제라스야 너 좀 왜 자꾸 다 알려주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 새끼 같이 다니니까 진짜 존나 짜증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어떡해. 내 은신 위치 다 보여줘 씨발.
연습받은 걸로 생각하라고. 규칙을 지키던 한 사람을 알고 있어.
근처긴 하다. 렌가 딱 봐도 텔 타고 오는 거.
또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거 가엔 빠진 거 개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부시 때문에 평타 존나 안 나갔어.
악당은 혼자 있을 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레드가 잡았나? 궁수가 잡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캐리, 십 캐리. 이건 진짜 인정해야 됨.
목숨을 내는 건 언제나 힘든 일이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야, 뭐가 이렇게 많이 날라와. 그냥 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스오한테 안 맞아도 진짜 잡았겠는데? 막템 뭐 갈까? 수은이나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갈만한 템이 없는데? 중무나 갈까?
내 걸 빼앗으면 나도 똑같이 빼앗아준다.
상대 에이디만. 아, 파템을 팔았어요. 전직했어요.
숨을 시간 아니
승리!
음, 누구 줄까? 어렵네. 초반에 교전이 누구 때문에 졌는지 모르겠네. 일단 얘는 복구를 못했고 얘는 복구를 했거든. 근데 원래 탑이 복구하기 힘들긴 해. 근데 안 던지고 잘 버틴. 아... 그래. 너가 나 한번 풀어주기로 했으니까. 아니 근데 럭스야, 너가 저만은 좀 건방진데 씨발. 아니 럭스로 아트를 따려해? 좀 힘든가? 아, 이 선수 멍 때렸어요.
퍼스트 블러드.
억하 누나? 나 진짜 억함?
엎질러진 물인데 뭐.
아이, 나 피 너무 많이 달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맞았다면
적 더블 킬.
텔도 나쁘지 않을 듯?
죽음을 바랐건만 죽음을 몰고 다니게 된 거야.
아, 라인 클리어 속도 개 느려. 럭스 오기 전에 클리어 할 순 있냐? 아, 이걸
난 신의 말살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네.
내가 너희에게 죽음을 가져다 주겠다.
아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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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임마 그만해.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아! 씨발 <laughs> 뒤질 뻔. 선혈부터 안 갑니다. 평타 한 대만. 아야, 어우 아파. 이거 참기 힘든데?
폭력으로 이 굴레를 벗어나리라.
진짜 참기 힘든데? 뭐 어떻게 참냐 이걸? 못 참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거지같이 나왔는데? 이게 안 맞아? 아, 확실히 아프다.
한 조각 희망조차 남김없이 파괴한다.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건 잡은 것 같은데? 너 노플이잖아.
처치했습니다.
너의 죄를 사하생을 증오하는 자만이 들을 수 있다.
나 텔 타줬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런 씨팔.
이 저주받은 몸에 노래를 들어라.
나 잡을만 하지 않아?
학살 중입니다.
그치, 잡을만 했지.
부활하여 돌아와라.
너무 까불었지.
널 또 죽일 수 있으니.
오, 야무지게 뜯었고.
필멸자들아, 무릎 꿇어라.
아까 십삼 분 정도까지 노플이었던 것 같은데 집 간척.
단숨에 명을 끊어주겠다.
스킬 이만 써라. Q까지 썼어? 이 새끼 포기했는데? 아, 이런, 나 이거 솔킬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씨 없다고.
대학살은 나의 마지막 즐거움이지.
아, 이런 거 이제 또 생색낸다고. 카서스가 난 갱 왔다고.
아군이 당했.
과거의
뻥 대신 닭이다 이놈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절대 안 주지 카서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가 뭘 했다고 임마.
모든 게 계산대로. 이 더러운 존재를
오, 십구 수.
뭉개고 새겨주마.
창.
전장의 지배자.
꼬락스
오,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필멸자에게 줄 것을.
안녕. 와우. 플래시가 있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야, 룰루야 혼자 남았구나. 뭐 되겠어? 아니 룰루야 뭐 되겠냐고. 아니 왜 발악해? 너 죽었어 임마.
전장의 화신.
아 진짜 풀 쓰는 거 개귀여워.
이게 내가 바라던
진짜. 아, 풀 수 있나? 오, 이게 있네?
나한테 덤비는 거냐?
이렇게 맛있는 게.
지옥의 선사.
좀 윤혜야, 그렇게 하면은 너무 다 맞은 거 아니야? 얘는 못 잡지. 얘라도. 얘도 플래시 있네. 아니 애들 다 기동성이 미쳐서 잡을 수가 없어.
믿었느냐? 나는 절대 굴복하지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잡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드디어 잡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설의 출현.
이걸 안 빼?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
캐리 십 하드 캐리. 상대 미드 탈출시켰으니까. 음, 아니 근데 그래, bottom에서 <laughs> 이 게임에서 알리스타를 보긴 봤나? <laughs> 본 기억이 없는데. 진.
아니 근데 우리 팀은 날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상대 탈주시켰는데 왜 진이 세 표냐? 나 한 표, 서폿이 한 표. 정글이 미안해서 졌나 보네.